난 오늘 아무 잘못도 없이 팀원들한테 욕을 먹고 트롤링을 당했다.
마이크 키니까 그냥 목소리 개찐따 같으신데 목소리가 개찐따 뭉친 그냥 영포티 냄새 존나 나는데 이거 여기 와서 왜 이렇게 나대요?
먼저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 게임 시작 2라운드 만에 우리 팀 레이나가 내 아웃로 스킨을 보고 내가 재능충 아재인 걸 알아보며 팀원들의 갈등이 시작됐다.
능충아재인가?
아니 씨, 게임 왜 이렇게 똑같아?
레이나님 뭐가 중요함 겜 go go.
형 맞아?
아, 레이나님 신나는 거 알겠는데 겜은 이기고.
아니 전 잘하고 있는데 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잘하고 있대 크크.
아니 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고 님들이 3kill 1kill 꼬를 때 전 6kill 하고 있는데 왜 뭐라 해요?
크크크크크크크크 킬만 많이 하는 게 잘하는 거면 제가 많이 잘해볼까요?
예, 좀 킬이라도 해주면 안 돼요?
2, 3라운드 돈 안 맞추고 혼자 킬먹만 했으면서 크크크. 그 뒤로 킬도 안 느노.
싸우지 마요.
결국 팀원들의 갈등은 최고조에 달했고 서로 쌍욕을 주고받으며 팀 분위기는 곱창이 나버렸다.
님이 아까 킬 많으면 잘한다면서요. 제가 님보다 킬 많은데요.
알았어요. 쓸모없는 새끼야. 조용히 하세요.
와?
떠가지고 년이 여보세요.
에?
씨.
네,
아 조용해요. 쓸모없는 새끼야. 아니 근데 외래님 마이크 키니까 그냥 목소리 개찐따 같으신데 아니 왜 이렇게 내 상에서 깝치고 댕겨요?
둘 다 사과하죠.
클로브님도 목소리가 개찐따 뭉친 그냥 영포티 냄새 존나 나는데 이거 그냥 듀오끼리 조용히 하고 게임하죠.
저희는 듀오라도 있지 님은 솔로잖아요.
저희 아가리 떨었습니다.
아니 학교에서 개찐따 듀오가 어?
아니 레이나님.
여기 와서 왜 이렇게 나대요?
그러다 갑자기 웨이레이가 가만히 게임하고 있던 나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했다.
재능충이 아니라 그냥 충인데.
난 이때 싸움은 지들끼리 하고서 갑자기 1등을 하며 조용히 게임하고 있던 나에게 이유 없이 시비를 걸길래 순간적으로 화가 정말 많이 났지만 그냥 별로 싸우고 싶지 않아 무시하고 게임을 했는데 웨이레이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계속 내 시야를 가리며 날 방해했고 나에게 계속 스킬과 궁을 쓰며 날 괴롭혔다. 결국 난 26kill로 MVP를 차지했지만 게임은 패배했고 난 단 한마디의 시비를 건 적도 없이 최선을 다해 게임을 했지만 유튜버라는 이유만으로 팀원에게 욕을 먹으며 트롤링을 당한 슬픈 하루였다.